내가 여러 가지 이유로 책상을 바꿀 수 없다면 의자를 바꿔야 하는데요. 의자의 스펙 중 이 부분을 먼저 체크해 보셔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집연구소입니다. 제가 최근 영상에서 자신에게 맞는 책상 고르는 법을 알려드렸잖아요. 내 몸에 맞게 책상 높이를 조절해 쓰는 방법이었는데 이번 영상에서는 이와는 반대로 내가 책상을 최근에 샀거나 공간의 한계로 책상을 교체할 수 없는 상황, 그러니까 책상 높이가 고정된 상황에서 내 몸에 맞게 의자를 고르는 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지난번 영상에서 했던 내용을 아주 간략하게 정리만 하고 갈게요. 컴퓨터 작업 비중이 높은 경우에 내 몸에 맞는 책상과 의자는 내 어깨가 완전히 내려가고 팔꿈치가 구십 도를 유지한 상태로 모니터를 약간 내려다보는 환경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이렇게 세팅하면 책상의 높이가 낮아질 수밖에 없었죠. 이번에는 높은 기성품 책상에 내 몸을 올려서 동일한 환경을 만들고요. 그렇게 되면 발이 공중에 떠있기 때문에 발받침대를 사용하는 세팅을 말씀드릴 거예요. 의자를 내 몸에 맞추려면 최소한 몇 가지 기능이 동작하는 의자여야 합니다. 혈액순환과 허리를 위해서 좌판의 길이가 조절이 가능해야 하고요. 팔꿈치와 어깨의 긴장도를 낮추기 위해서 의자 팔걸이 높이 조절이 가능해야 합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잘 체크하지 않는 요소 중 하나인 의자의 시트 높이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이 시트 높이를 가장 중요하게 말씀드리려고 해요. 현재 국내에서 몸에 편안한 책상 환경을 만드는 것에 가장 크게 방해받는 요소는 책상의 높이예요. 그럼 높이가 고정되면 다른 것들을 맞춰야 하는데 그 맞추기 위한 가장 중요한 요소가 의자의 시트 높이입니다. 백팔십 이하 남성 및 여성분들을 기준으로 시트 높이가 오십 센티미터 초반까지 올라가지 않으면 기성품 책상에서 우리가 원하는 편안한 자세를 만들기가 좀 어렵거든요. 참 아쉽게도 생각보다 많은 의자들이 이 요건을 충족하지 못하고 있어요. 저는 시디즈의 티 팔십 제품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나름 이 시디즈에서는 오십만 원대의 고가 라인이고 다른 요소들은 굉장히 만족스러운데 시트 높이가 사십구 점 오 센티미터가 최대이기에 백칠십삼 센티미터 신장 기준에서 칠십이 센티미터 책상에 좋은 자세를 만들기가 조금 어려웠습니다. 그러나 집에 있는 이케아 외르피엘은 오십팔 센티미터까지 올라가므로 세팅하기에 꽤 편했어요. 다만 이 외르피엘 의자는 엉덩이가 불편해서 추천드리진 않아요. 그러나 저는 이 의자를 통해서 시트 높이의 중요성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국내와 해외 브랜드 중에 중저가인 십칠만 원에서 사십만 원대의 의자 다섯 개를 추천드리려고 합니다. 의자 추천의 기준은 시트 높이 오십이 센티미터 이상, 좌판 길이 조절 여부를 가장 중요하게 봤고요. 팔걸이 조절 유무와 에이에스 기간입니다. 첫 번째는 사이즈 오브 체어입니다. 가격은 사십이만 원입니다. 신장과 몸무게에 따라 의자 사이즈를 맞춰주는 것이 장점이기에 내 몸에 맞을 확률이 가장 높은 의자예요. 의자 시트 높이는 M 사이즈 기준으로 해서 최소 삼십구, 최대 사십육 센티미터인데요. 요청할 경우 오십오 센티미터까지 변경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십 년 품질을 보증하며 일 년 무상 에이에스를 진행하므로 기존 국내 가구 에이에스 정책과 비슷합니다. 사실 이 금액대에서는 가장 추천하는 의자 중 하나입니다.
두 번째는 듀오백 바인 이백 엠입니다. 가격은 십구 년 유월 기준 이십칠만 오천 원입니다. 기존 시디즈와 듀오백 제품군이 대부분 높이가 최대 사십구 센티미터까지 올라가는 거에 비해서 이 바인 이백 엠 제품은 오십삼 점 오 센티미터까지 올라갑니다. 그리고 무상 에이에스가 삼 년으로 대부분 일 년 내에 큰 고장이 잘 안 나거든요, 의자는. 근데 그 특성을 감안하면 큰 장점 중에 하나입니다. 소음이 적은 우레탄 캐스터 바퀴도 사용했네요. 세 번째는 이케아의 알레피엘입니다. 이십오만 원대의 천연가죽 제품으로 시트 높이는 최소 사십오, 최대 오십육입니다. 이케아 제품들은 대부분 오십 센티미터 이상의 시트 높이를 보장하기 때문에 이케아는 꼭 한번 가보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십 년 품질 보증이나 무상 에이에스가 십 년인지는 확인되진 않았어요. 사용하다 맞지 않으면 구십 일 내 반품이 가능한 것도 장점입니다. 헤드레스트가 없는 것이 단점이지만 사실 이 가격대, 중저가대의 헤드레스트는 오히려 거북목을 만들기도 하기 때문에 큰 단점은 아니에요. 안전바퀴라고 해서 앉아있을 때만 움직이는 바퀴를 사용했습니다. 다음은 이케아의 마르쿠스입니다. 가격은 십칠 점 구만 원으로 이번에 추천하는 제품 중 가장 가성비가 좋은 제품입니다. 다만 가격이 저렴한 만큼 시트의 최소 높이가 다소 높고 좌판 깊이 조절이 안되며 팔걸이가 고정이라서 사실 오늘 추천 조건 기준에선 다소 부족한 의자지만 팔걸이를 제거하고 사용하면 가격대가 꽤 괜찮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 포함했습니다. 백칠십 중후반 분들 중 체격이 어느 정도 있으신 분들에게 적합하기 때문에 온라인 주문보다는 직접 가서 체크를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만약 이 의자가 맞다면 이 가격대에서 다른 경쟁 제품은 없다고 봐도 무방하거든요. 십 년 품질 보증이며 이전 제품과 같이 안전 바퀴를 사용합니다. 마지막으로 한샘 비스포크 비쓰리입니다. 이십이만 원대에서 구매가 가능하면서 최소 사십팔, 최대 오십오 센티미터의 시트 높이를 가지고 있어서 최소 높이가 다소 높은 편으로 장신에게 보다 어울립니다. 일 년 무상이며 스펙 기준 듀오백의 바인 이백 엠보다 시트 높이를 제외하고는 장점이 크게 없긴 합니다만 의자는 또 앉아보면 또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리스트에 포함했습니다. 잠실과 부산 센텀 한샘 매장에서 시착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네, 그럼 정리를 해볼게요. 의자를 볼 때 필요한 요소는 최소 세 가지: 좌판 깊이 조절, 팔걸이 조절 유무, 그리고 칠십 센티미터 이상의 기성품 책상 높이에 맞는 의자 시트 높이 오십 센티미터 이상입니다. 이렇게 되면 여러분이 구매하시는 대부분의 기성품 책상에 몸을 맞추실 수 있어요. 그리고 체형마다 맞는 의자는 다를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의자는 앉아보고 구매하셔야 한다는 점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